네, 저희 충남방송이 연말을 맞아 우리 지역 시장 군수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맹정호 서산시장을 만나 올 한 해를 돌아보고 새해 계획들을 들어봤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민선 7기를 새롭게 이끌게 된 맹정호 서산시장은 시정 운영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다는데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맹 시장은 취임 후 소통과 협업, 혁신의 방향성에 대해 시민들과 직원들에게 충분히 알리고 공감을 얻기 위해 주력했다며 올 한 해 소회를 전했습니다. 지역의 숙원 사업에 필요한 내년도 국비 1,023억 원을 확보하는 등 굵직한 성과도 눈에 띕니다. 올해 정부 예산보다 31.5% 증가한 규모입니다.
대전지방고용노동청 서산출장소 신설과 대산항 항만 근로자 복지관 건설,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 건설 등 굵직굵직한 사업 등이 탄력을 받아 추진될 예정입니다. 특히 당초 정부 예산에 반영되지 않았지만 취임 후 많은 노력 끝에 근로복지공단 서산지사 신설 사업 예산을 확보한 것은 가장 큰 성과이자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아쉬운 점으론 대산항 국제여객선 취항 지연을 꼽았습니다. 서산시는 한중 최단 뱃길인 대산항과 용안항을 잇는 카페리호를 취항해 관광객을 유치하겠다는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의 사드 보복 등 외교적 문제에 이어 사업자가 선령 기준에 맞는 선박을 구하지 못하면서 터미널과 부두는 준공 이후 2년 넘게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용안항과 여객선 취항을 위해 수년간 노력이 있었지만 답보 상태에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아쉬워했는데요. 용안항을 대체할 중국 우회 항간 신규 항로 개설을 위한 MOU를 체결하고 왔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운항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총동원하겠습니다.
새해엔 주민 간 갈등을 빚고 있는 현안들을 해결하는 데 힘쓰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찬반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자원회수시설 설치 여부를 시민들에게 묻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공론화위원회를 통해 여론을 수렴하고 위원회의 결정을 전적으로 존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자원 회수시설 설치 등 지역 갈등으로 추진이 지연된 현안 사업들에 대해서 시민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또 정책 방향을 결정하여 갈등을 줄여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통해 더 새로운 시민의 서산을 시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2019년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삶의 변화를 만들겠다는 서산시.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